백봉오골계 오봉이가 병아리를 부화했다. 엄마, 나 무서워 들어갈래. 엄만 알게 안으로 들어와다. 꼬꼬댁 가라 좀 주인 사람아. 엄마 똥꼬로 다시 나옴. 역시 엄마 품이 따뜻하다 아리. 아직 안 갔냐 주인 사람아. 꿈뻑 아리 졸리다. 꼬꼬댁. 잠이 온다. 지지지지. 다른 병아리들도 엄마 만나라. 삐약삐약삐약 삐약삐약삐약.
예. 자자자자자. 삐야 삐야.
아, 배고프다. 좀 먹자. 콕콕콕콕콕콕 배고파다. 까꿍. 아리 깜놀 살살해 주인 사람아.
참, 또 물을 쏟았네.
에헤이, 물 쏟았네.
아.
가라 주인 사람아. 오봉이 눈빛 좀 보소. 내 어택을 받아라. 얍. 어여, 똥을 한 바가지 쌌네. 얘들아, 여기 먹을 거 있나 봐. 뭐 없는데. 엄마, 뒷발 어택. 아리 살려. 여기도. 저기도. 끝. 삐약. 이 꼬질이는 뭐냐. 아리들 사십이 일차. 일 호.